자, 오늘은 고나 트랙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네, 토요일 아침부터 비가 옵니다. 이거 뭐 비가 와가지고 뭐 제대로 뛸 수나 있겠습니까? 또 마침 필승 안녕하십니까. 자, 이렇게 목동 종합운동장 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네, 이렇게 배번표를 받았는데, 저는 1500은 과감하게 패스합니다. 패스. 네, 참가비가 10,000원이어가지고 한번 신청을 해봤었는데 시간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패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400, 그 다음에 1600, 4800, 네, 총 이렇게 3개 나갈 것 같습니다. 3개. 한번 400이랑 이런 거는 제가 스피드에 좀 중점을 두고 훈련을 안 해가지고 그냥 재밌게 한번 뛰어보는 걸로 하고, 메인은 오늘은 계주 1200 얼마나 잘 달릴 수 있는지, 과연 몇 등이나 할 수 있을지, 이게 메인이어가지고, 예. 이게 선출분들도 많이 나오셔서 둘 다 1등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메인은 1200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서서히 몸 풀고 가보겠습니다. 재진우 화이팅! 자, 그럼 스파이크 갈아 신고 가보겠습니다. 거의 뭐 동물의 왕국입니다. 동물의 왕국. 와, 몸 좋고 달리기 빠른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여기 20대 30대. 이야, 디언님도 있고, 여기 제이. 자, 예상 기록 한 53초 뛰면 잘 뛰었을 것 같은데, 밑밥. 네, 제가 또 단거리 최근에 안 해가지고 도대체 뭘 한 겁니까 그럼 저는. 네. 아무튼 단거리를 안 해가지고 한 53초에서 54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저 1번 레인이어서 앞 주자들을 약간 제끼면서 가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80% 90%로 뛰고요. 마지막에 뽑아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재밌겠다. 이러면서 또 한 수 배우면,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저 무리할 것 같은데.
하라해, 하라해. 괜찮아, 괜찮아.
아, 잘한다.
오, 개지수! 좀 치는데.
어, 잘하는데.
거의 반 바퀴 만에 지금 맨 뒤에서 출발했던 선수가 지금 첫 번째 주자로 오게 됐습니다.
아, 나이스.
대단합니다.
지수 끝까지!
마지막 직선 코스
지수 끝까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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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돼!
끝까지 파이팅입니다. 마지막 직선 코스 거의 다 좀 더 힘을 내세요.
아, 400m 발렸습니다. 예. 아, 최강자는 아니다. 예. 어디나 고수는 있다. <laughs> 미치겠다. 아, 쪽팔려 죽겠다. 쪽팔려 죽겠다 이거. 아, 씨. <laughs> 빅잼을 위해서 내가 잡혀준 거지 절대 잡힌 게 아니다. 잡혀준 거다. 그럼 빅잼을 위해 제 팀원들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니콜. 야, 지겠는데?
야, 진짜 잘 보여줘야지.
8번 있지?
어딨어, 있어.
내 거밖에 안 받았는데?
놓고.
어? 헐. 55초 73. 4800 주자들 살아있습니다. 네, 우리 1번 주영스. 오케이. 2번 관우스. 3번 솔라. 4번 나. <laughs> 나. 지금 400 뛰고 약간, 예, 마탱이 가가지고 천천히 뛰려고 제일 끝으로 밀었습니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예. 오늘의 목표 페이스는 관우 형이 70초로 돌자 그래가지고, 예, 70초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AR, 그 다음에 치타, 그 다음에 잘하는 친구들 다 모여가지고, 예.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 아, 쟁쟁한 우승 후보들.
오! 한 바퀴. 오케이, 갑니다. 남궁, 예.
네, 맞아요.
뒤에 뭐였죠? 남궁.
남궁민.
민, 아. 한 3초 정도?
개지수.
Come on. 좋아, 좋아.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예. 역전하는 거 보셨습니까? 예. 아, 앞에서 남궁 씨가 잘 끌어줘가지고, 예. 조금 편하게 뛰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에너지 잘 썼어.
예. 1200은 안 지지, 내가. 여기까지 내 종목이니까. 예.
오케이, 다음.
다음은 400 곱하기 4. 이것도 한번 우승 한번 가보자고.
좋았어요.
좋았어.
아, 신발이 좋았네.
신발 좋았네.
스파이크.
예.
와. 너가 잡은 국민이 다 들어갈게. 소스파라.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은미야, 너 지수 마지막에 좀 멋있게 들어오라고 좀 땡겨보라고 일부러 네가 벌려준 거지?
네.
아니야, 그 스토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수가 너 덕분에 또 열심히 잡아주면 멋있게.
아니, 조금만 몸이 더 풀렸으면 100m 질주하기에 좀 쳤을 텐데 심박이 안 올라 있었어요.
어. 아, 어. 맞아, 우리 몸 아예 못 풀고 들어갔어. 그래도 우리 잘했다.
한 170, 180이었어야 됐는데.
그래도 우리 항상 우승하네요.
아, 그러게 했네.
우리
엄청 다 코스튬 많아가지고 쫄았는데.
진짜 우리 1년에 그래도 한두 번 릴레이 때문에 만나지만 만날 때마다 다들 그래도 대회를 위해서
제 기량을 또 1인분씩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린 달리기만 잘해요. 끝나고 술도 안 마시고 바로 집에 가.
아, 맞아.
닭가슴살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힘찬 박수 한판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줬어요. 두 번째 주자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파이팅!
개지수 우승 축하한다. 화이팅 화이팅!
제 닮은 꼴을 찾았습니다. 닮은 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요.
5번 424번입니다. 네, 우리 어벤져스 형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멀꼬나봐. 네. <laughs> 아닙니다. 아, 농담이고. 축하드립니다. 3등, 무려 3등입니다. 괜찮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정태인 코치님께서 메달을 걸어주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계주요 멋지게 또 경기 잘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바라보시고 예쁘게 예쁘게 하나 둘 셋. 메인 카메라 잘 바라봐주세요. 100m 금메달을 획득한 어벤져스 그리고 은메달 AR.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고나 트랙 대회를 마쳤습니다. 개인전 400m는 3등, 그다음에 400 곱하기 4, 팀전은 3등, 4800 인당 1200m는 1등. 네, 짜잔! 이렇게 네, 마쳤습니다. 함께 해준 팀원분들도 너무나 감사하고, 네, 너무나 고생 많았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레이스 복귀를 하자면 일단 먼저 첫 번째 400m죠. 400m, 뭐 밑밥을 깔긴 깔았지만 그래도 55초가 나올 줄 몰랐어요. 예, 54초에서 53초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가 초반에 8, 90으로 뛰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보니까 300m를 거의 한 40초까지 뚫었더라고요. 예, 이거는 나쁘지 않았는데, 레이스는 나쁘지 않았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냥 뒷심, 그 다음에 약간의 체력 안배를 해야겠다는 이런 약간 부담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짜면 다음에 바로 팀전이었어가지고 약간의 몸을 사리지 않았나, 예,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뛰면 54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근데 1초 차이면 진짜 큰 건데, 한 10m 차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못 뛴 건 맞습니다. 그다음에 스타트 렉을 써서 초반에 좀 차고 나가는 게 좀 있어서 기록이 좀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저도 신청을 했던 건데, 스타트도 그렇고 반응 속도도 그렇고 굉장히 빨랐어요. 예, 그래서 초반에 너무 오버하지 않았나, 예, 중간까지 한 200m까지 너무 오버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역시 계속 뛰어보면서 400을 계속 뛰어보면서 이 스피드 감이라든지 레이스 운영하는 법을 좀 익혀놨었어야 되는데, 최근에 계속 장거리 뛰고, 예, 하프 뛰고 막 인터벌도 막 2km씩 뛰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감이 좀 없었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품으로, 예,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컴포트, 예, 컴포트 양말, 또 요 230에서 250, 요건 여성용이고요. 요거 250에서 270, 저 280인데 이건 누구 거죠? 아무튼 네, 이렇게 사이즈가 또 있어서 이것도, 예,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와이프 주겠습니다. 요거는 와이프. 그 다음에 아미노 리젠, 네, 요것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건 잘 먹지도 않습니다. 저는. 네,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고, 혹시나 대회가 있으면 제가 또 부스터를 쓸 때, 네, 하나씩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짐스틱, 요거 좋다고 하던데 요즘 난리 났는데, 이거 이렇게 종아리 풀고 뭐 허벅지 풀고 하는 짐스틱, 네, 요거는 제가 갖겠습니다. 예, 부상 당하면 안 되니까요. 리커버리 부스터샷, 네, 요것도 근육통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400 뛰었죠, 1200 계주 뛰었죠, 400 계주 뛰었죠. 와, 진짜 지금 뭐 온몸에 지금 근육통입니다. 온몸에 근육통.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예. 이건 못 드립니다. 예. <coughs> 4800m 기록을 맞추시는 분께 3대 500에서 보내주신 상품 드리겠다고 했는데 아직 공식 기록이 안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 기록을 몰라서 이번 주 내로 업데이트 된다고 해서 혹시나 기록을 맞추시는 분께는 그걸 드리고요. 만약에 맞추시는 분이 없다 하시면 또 묶어 더블로가 아닙니까? 아, 오클리. 아, 참, 오클리는 안 되겠다. 아디제로 프라임 스트롱 2. 네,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커졌죠, 상품이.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어보지도 않은 사이즈는 280이고요. 신어보지도 않았습니다. 택도 안 된 새 상품입니다. 예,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이번 주 토요일날 제가 레드불 400, 네, 팀전을 나갑니다. 팀전. 레드불 400. 이거 스키점프대 400m를 거꾸로 올라가는 겁니다. 거꾸로 올라가서 누가 먼저 들어오느냐, 이런 이색 대회가 있는데 요거를 정수요, 네, 수요씨랑 같이 나갑니다. 요거는 수요씨는 100m를 10초대 뛰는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이분이랑 같이 나가게 돼가지고 이제 우승 노려보려고 하는데 그 기록을 맞히시는 분께 스트롱 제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오클리는 안 됩니다. 예. 그 다음 상품부터는 작아질 겁니다. 당첨자가 없을 시에는 점점점 작아질 겁니다. 예. 한 번에 다 줄 수는 없으니까요, 제 제품들을요. 예. 앞으로 개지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필승!